당신의 가정에서 설명할 수 없는 갈등이 반복되고 있다면, 작은 일로 시작된 다툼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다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이유 없이 냉랭해지고 있다면, 그건 단순히 성격 차이나 스트레스 때문만은 아닐 수 있어요. 성경은 수천 년 전부터 이미 경고했거든요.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이 인간관계를 파괴하기 위해 작동하고 있다고요. 두려움의 영, 거짓의 영, 무기력의 영 등 성경에는 여러 악령들이 등장하지만 오늘 우리가 집중할 건 바로 불화의 영입니다. 이 악령은 가장 교묘하고 파괴적인 방식으로 당신의 가정, 교회, 그리고 모든 관계를 갈기갈기 찢어놓거든요. 지금부터 이 불화의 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어떻게 당신의 삶을 무너뜨리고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어떻게 이걸 깨뜨릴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열여섯 장 십칠 절은 아주 직접적으로 경고하는데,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말해요. 왜 이렇게 강하게 말할까요? 분열이 단순한 성격 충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건 악령의 지문이거든요. 불화의 영은 신뢰가 있어야 할 곳에서 번성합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 속삭이며 작은 의견 차이를 냉전으로 만들어버리죠. 친구 관계에 스며들어서 무해해 보이는 험담으로 충성심을 썩게 만들고요. 교회 안으로 기어들어가서 작은 불만의 씨앗을 뿌려서 결국 전체 공동체가 분열되게 만듭니다. 잠언 육 장 십구 절은 이걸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일곱 가지 중 하나로 꼽는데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라고 명시하거든요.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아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이걸 미워하신다고 말씀하세요. 불화의 영이 이렇게 위험한 이유는 악마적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대부분의 경우 오히려 합리적으로 보이거든요. 기도 제목처럼 포장된 험담, 우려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불평인 말들, 정직한 순간인 척하지만 사실은 정직함으로 위장한 쓴뿌리일 뿐인 것들이죠. 누군가 그게 뭔지 알아차릴 때쯤이면 이미 관계는 독에 물들어 있어요. 에덴 동산을 떠올려 보세요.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칼로 공격하지 않았어요. 그들과 하나님 사이에 분열을 속삭였고 그 다음엔 그들 서로 사이에 분열을 만들었죠. 죄가 들어온 순간 바로 책임 전가가 뒤따랐어요. 이게 불화의 본질이에요. 연합을 깨뜨리고 신뢰를 파괴하며 형제를 형제와 맞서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건 오늘날에도 똑같이 작동합니다. 가정에서 이 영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아침에 부부가 커피를 마시며 평범하게 대화하다가 갑자기 한쪽이 던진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오래된 상처를 건드려요. 의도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순식간에 분위기가 차갑게 식어버리죠. 당신은 항상 그래. 너는 절대 내 말을 안 들어 같은 말들이 튀어나오기 시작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패턴이 반복된다는 거예요. 같은 주제로 싸우고 같은 방식으로 상처 주고 같은 결말로 끝나는데 해결은 전혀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불화의 영은 해결을 원하지 않아요. 이 악령은 상처가 곪아서 터지길 원하고 작은 균열이 깊은 골짜기가 되길 바라죠. 자녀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더 복잡해져요. 부모가 서로 냉전 중일 때 아이들은 그 분위기를 그대로 흡수하거든요. 말하지 않아도 느껴요. 집안의 긴장감, 식탁에서의 침묵, 억지로 짓는 미소들을 말이죠. 그리고 불화의 영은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형제 자매 사이에도 파고들어서 질투와 경쟁을 부추기죠. 엄마는 오빠만 좋아해, 아빠는 언니한테만 관심 있어 같은 생각들이 자라나고요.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창세기 사 장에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카인의 것은 안 받으셨을 때 카인이 회개하는 대신 질투를 키웠고, 팔 절은 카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하고 기록하거든요. 인류 역사상 첫 번째 살인이었고 질투가 방아쇠를 당긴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 멈춘 적이 없어요. 형제 자매 간의 편애 때문에 갈라진 가족이 얼마나 많은지, 한쪽 자녀가 더 사랑받았다는 이유로 평생 연락 끊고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 보세요. 불화의 영은 비교라는 무기를 사랑하거든요. 왜냐하면 비교는 항상 누군가를 덜하게 만들고 누군가를 더 낫게 만들어서 결국 둘 다 불행하게 만들어버리니까요. 그리고 이 악령의 가장 교묘한 전략 중 하나는 사랑인 척 가장한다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를 통제하면서 사랑하니까 그러는 거야 라고 말하고, 친구가 당신을 비판하면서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죠. 하지만 뿌리를 파보면 뒤처질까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올라가면 나는 떨어진다고 속삭이는 악령의 목소리거든요. 결혼 생활에서 불화의 영이 작동하는 방식을 더 깊이 들여다볼게요. 신혼 초기에는 모든 게 아름답죠. 작은 차이점들도 귀엽게 보이고 상대방의 특이한 습관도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차이점들이 마찰로 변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불화의 영이 개입하면 상황이 급격히 악화돼요. 남편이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집에 와서 말이 없으면 아내는 나한테 관심이 없나 봐 라고 해석하고, 아내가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면 남편은 나보다 친구들이 더 중요한가 봐 라고 생각하죠. 진짜 문제는 오해인데 불화의 영은 그 오해를 확신으로 굳혀버려요. 대화하면 풀릴 수 있는 일인데 서로 침묵하거나 공격하게 만드는 거죠. 재정 문제도 불화의 영이 가장 좋아하는 전쟁터 중 하나예요. 한쪽은 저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른 한쪽은 지금 경험하며 사는 걸 중요하게 여길 때 이 차이가 존중되지 않으면 끊임없는 싸움의 원천이 되거든요. 당신은 돈을 물쓰듯 써, 너는 너무 인색해 라는 말들이 오가고 결국 돈 문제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존중 문제로 번지죠. 불화의 영은 이걸 알아요. 돈이 감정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말이죠. 그래서 재정 갈등을 부추기면 관계의 핵심까지 흔들 수 있다는 걸 이용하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이혼 사유 중 재정 문제가 상위권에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거든요.
시댁 처가 문제도 빼놓을 수 없죠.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이지만 사실 두 가족의 결합이기도 한데 여기서 경계선이 명확하지 않으면 불화의 영이 쉽게 파고들어요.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육아 방식에 간섭하거나 장인어른이 사위의 결정에 반대하거나 형제 자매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두고 경쟁하는 상황들이 생기죠. 우리 집안은 원래 이래. 네 식구들은 왜 그래? 라는 말들이 오가면서 부부가 서로의 편이 아니라 각자 원가족의 편을 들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결혼이라는 울타리 안에 균열이 생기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하는데 불화의 영은 이 떠남을 방해하고 합함을 깨뜨리려고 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에서도 불화의 영은 맹렬하게 활동하는데 사실 여기가 더 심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영적 공동체가 분열되면 그 영향이 훨씬 크거든요. 목회자들 사이에서 영향력을 두고 질투가 생기고 성도들 사이에서 누가 더 헌신적인지 비교하며 사소한 의견 차이가 신학적 논쟁으로 번지고 결국 교회가 둘로 쪼개지는 일들이 일어나죠. 야고보서 삼 장 십육 절은 이 패턴을 정확히 설명하는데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고 해요. 시기가 불화를 낳고 불화가 혼란을 낳으며 혼란 뒤에는 모든 악한 일이 따라온다는 거죠. 제가 직접 목격한 경우가 있었어요. 한 교회에서 새로운 예배 스타일을 도입하려고 했는데 전통을 중시하는 그룹과 변화를 원하는 그룹이 충돌한 거예요. 처음엔 건강한 토론처럼 보였지만 점점 험담이 시작됐고 편을 가르기 시작했으며 결국 수십 년을 함께한 성도들이 서로 등을 돌리게 됐죠. 복음과는 아무 상관없는 문제로 말이에요. 이게 바로 불화의 영이 원하는 거거든요. 예배 스타일, 건물 문제, 리더십 구조 같은 부차적인 것들로 싸우게 만들어서 정작 중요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본질을 잊게 만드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 불화의 영을 깨뜨릴 수 있을까요? 먼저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해요. 당신이 반복적으로 같은 갈등에 빠져 있다면, 작은 일이 항상 큰 싸움으로 번진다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이유 없이 악화되고 있다면 단순히 상대방 탓만 할 게 아니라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깨달아야 해요. 에베소서 여섯 장 십이 절은 분명히 말하거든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당신의 배우자가 적이 아니에요. 당신의 자녀가 적이 아니고요. 진짜 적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불화를 부추기는 악령이라는 겁니다. 둘째로 입을 조심해야 해요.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라고 말하는데 당신의 말이 다리를 놓고 있나요? 아니면 불태우고 있나요?
험담을 반복하고 있나요? 원한을 붙잡고 있나요? 분열을 부채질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걸 대면하는 게 불편해서 침묵하고 있나요? 어느 쪽이든 불화의 영은 승리하거든요. 침묵이 그걸 보호할 때도 이기고 말이 그걸 퍼뜨릴 때도 이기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부르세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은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고 선언하는데, 평화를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불화를 뿌리째 잘라내는 사람들, 대가를 치르더라도 연합을 위해 싸우는 사람들 말이죠. 셋째로 용서를 선택해야 해요. 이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가장 강력한 무기거든요. 불화의 영은 쓴뿌리를 먹고 자라요. 당신이 오래된 상처를 붙잡고 있을 때, 과거의 잘못을 계속 곱씹을 때, 절대 용서 안 해 라고 마음먹을 때 그 악령은 더 깊이 뿌리내게 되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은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경고하는데, 분노를 하루 이상 품고 있으면 그게 악마에게 발판을 준다는 얘기예요. 용서가 상대방이 옳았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상처가 없었다는 뜻도 아니고요. 용서는 당신이 더 이상 그 사슬에 묶여있지 않겠다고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수를 맡기고 당신은 자유를 택하는 거죠. 넷째로 겸손해야 해요. 불화의 대부분은 교만에서 시작되거든요. 내가 맞아. 내 방식이 더 나아. 내가 더 많이 희생했어. 라는 생각들이 쌓이면 관계는 경쟁이 되고 사랑은 점수판이 되죠. 하지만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말해요. 내가 이기는 게 목표가 아니라 관계가 회복되는 게 목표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때로는 미안해 라고 먼저 말하는 게 비록 당신이 백 퍼센트 잘못하지 않았더라도 불화의 사슬을 끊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다섯째로 기도해야 해요. 이건 영적 전쟁이니까 영적 무기가 필요하거든요. 당신의 가정을 위해, 배우자를 위해, 자녀들을 위해, 관계들을 위해 기도하세요. 주님, 우리 집에서 불화의 영을 쫓아주세요. 우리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모든 시도를 무너뜨려 주세요. 우리가 서로를 적으로 보지 않고 함께 싸워야 할 진짜 적이 누구인지 알게 해주세요 라고 구하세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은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약속하는데 하나님께 복종하며 악마를 대적할 때 악마가 도망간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연합을 선택해야 해요. 의도적으로 말이죠. 부부라면 정기적으로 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서로를 우선순위에 두는 거예요. 가족이라면 함께 식사하고 함께 대화하며 함께 웃는 시간을 만드세요. 교회 공동체라면 서로의 짐을 나눠지고 서로를 세워주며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기를 추구하세요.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라고 노래하는데, 연합은 아름다운 것일 뿐 아니라 강력한 무기예요. 불화의 영은 분열된 곳에서 힘을 얻지만 연합된 곳에서는 무력해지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한 부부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그들은 결혼 십오 년 차였는데 이혼 직전까지 갔어요. 끊임없는 싸움, 서로에 대한 원망, 차가운 침묵이 그들의 일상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우리는 더 이상 못하겠어요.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당신이 개입하지 않으시면 이 결혼은 끝이에요 라고 부르짖었죠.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열어주셨고 서로가 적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하셨어요. 진짜 적은 그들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보이지 않는 힘이었다는 걸 본 거예요. 그날부터 그들은 싸울 때마다 잠깐, 우리가 지금 서로한테 화내는 건지 아니면 우리를 공격하는 영적 존재에게 화내는 건지 구분하자고 말하기 시작했대요. 이 간단한 질문이 모든 걸 바꿔놓았어요. 지금 그들은 결혼 이십오 년 차이고 그 어느 때보다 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불화의 영은 실제로 존재하고 강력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연합의 힘은 훨씬 더 강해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기도하신 내용을 보면 그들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는 간구가 반복되거든요. 왜냐하면 주님은 아셨어요. 원수의 가장 큰 전략이 바로 분열시키는 거라는 걸 말이죠. 하지만 주님은 또한 약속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요. 마태복음 스물여덟 장 이십 절의 이 약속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불화의 영과 싸울 때 그리스도께서 당신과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당신이 지금 관계의 위기를 겪고 있다면, 가족과의 갈등 속에 있다면, 설명할 수 없는 분열을 경험하고 있다면 기억하세요. 이건 단순히 인간적인 문제만이 아니에요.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당신은 무기력한 희생자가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은 승리자거든요. 불화의 영은 속삭이지만 하나님의 영은 외치세요. 불화의 영은 파괴하지만 하나님의 영은 회복하시죠. 불화의 영은 미워하게 만들지만 하나님의 영은 사랑하게 하세요. 그 선택은 당신의 몫이에요. 어떤 목소리에 귀 기울일 건가요?